자, 우리 노무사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 반갑습니다. 경제학짱 박사입니다. 오늘 우리가 다뤄볼 주제는 정말 정말 중요한 바로 이 두 단어, 효율성과 공평성입니다. 앞으로 배울 모든 노동정책이 사실 이 둘의 줄다리기에서 시작된다고 보면 돼요. 오늘 이 근본적인 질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.
우리가 앞으로 공부할 최저임금제, 실업급여 이런 정책들 있잖아요. 이걸 그냥 막 외우기만 하면 절대 시험에서 좋은 답안을 쓸 수가 없어요. 왜냐? 모든 정책의 그 뿌리에는 바로 이 효율성과 공평성의 상충관계, 즉 trade-off가 깔려있기 때문이죠. 이걸 이해하는 게 노동경제학의 첫 단추를 제대로 꿰는 겁니다.
박사님, 근데 사실 그냥 정책 하나하나 따로 공부해서 외우면 안 되는 건가요? 왜 굳이 이렇게 큰 개념부터 잡고 가야 하는지 좀 헷갈립니다. 아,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바로 그게 핵심인데 어떤 정책이든 반드시 대가가 따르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는 거죠. 이 상충관계, 이 trade-off를 꿰뚫어보는 눈을 길러야만 여러분 답안지에 깊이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개념이 이렇게나 중요한 겁니다. 좋아요. 그럼 첫 번째 키워드부터 시작해 봅시다. 바로 효율성. 근데 여러분, 경제학에서 말하는 효율성은 그냥 뭐 빠르다거나 비용이 적게 든다 이런 단순한 뜻이 아니에요. 경제학에서는 보통 파레토 효율성을 말하는데 핵심은 딱 한마디로 낭비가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정의를 한번 볼까요? 다른 사람의 후생을 감소시키지 않고서는 어떤 한 사람의 후생을 증가시킬 수 없는 상태.
박사님, 말이 너무 어려운데요. 솔직히 잘 와닿지가 않아요.
그렇죠. 당연합니다. 원래 정의만 보면 다 그래요. 괜찮아요. 그래서 우리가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이 개념을 확실하게 아주 씹어서 소화시켜 볼 거예요.
바로 우리의 에렌버그 교과서에 나오는 아주 클래식한 사례죠. 에이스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랑 셀리라는 노동자의 고용계약 사례를 가지고 이 파레토 효율성이란 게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.
자, 교과서 내용을 한번 봅시다. 여기 보면 에이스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는 셀리라는 사람한테 시간당 최대 맥시멈 22달러까지 줄 의향이 있어요. 반면에 셀리는 어떠냐? 최소한 20달러는 받아야 내가 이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죠. 자, 여러분 이 두 숫자 22와 20 딱 기억해 두세요.
여기서 22달러는 말이죠. 회사의 유보 가격이라고 불러요. 뭐냐면 이 금액을 넘어서까지 셀리를 고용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득이 하나도 없다는 뜻이에요. 이게 바로 회사가 생각하는 마지노선인 거죠.
그럼 반대로 20달러는 뭘까요? 이건 셀리의 유보 임금이라고 합니다. 이 금액보다 적게 받으면 아, 그냥 차라리 일 안 하고 쉬는 게 낫지? 라고 생각하는 바로 셀리 쪽의 마지노선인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. 만약에 에이스랑 셀리가 시간당 21달러에 계약을 했어요. 그럼 이 거래 효율적일까요? 그럼 21달러 75센트는 어때요? 이것도 효율적일까요? 아까 봤던 파레토 효율성의 정의를 한번 떠올리면서 생각해 보세요. 아, 둘 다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20달러에서 22달러 사이의 어떤 금액이든 회사는 자기가 생각한 최대 금액보다 적게 주니까 이득이고 셀리는 자기가 원한 최소 금액보다 많이 받으니까 이득이잖아요. 둘 다 이득이니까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거예요. 20달러와 22달러 사이에 어떤 금액의 계약을 하든 둘 다 이득을 봐요. 그쵸? 아무도 손해보지 않고 둘 다 이득을 봤어요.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거래는 다 파레토 효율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아주 잘했어요.
맞아요. 그러니까 뭐 20달러 1센트도 21달러 99센트도 전부 다 파레토 효율적인 거죠.
박사님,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. 전부 다 효율적이라면 도대체 어떤 임금이 가장 공정한 임금인가요?
와, 바로 그 질문! 바로 그 질문이 오늘의 핵심입니다. 지금 이 수많은 효율적인 임금들 중에서 과연 어떤 임금이 가장 공평할까? 방금 그 질문이 우리를 효율성이라는 경제 분석의 영역에서 공평성이라는 가치 판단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만드는 바로 그 다리 역할을 하는 질문이에요. 경제학은 어떤 거래가 효율적인지는 아주 명확하게 말해줄 수 있어요. 하지만 어떤 결과가 공평한가 하는 문제는 이건 답을 내리기가 훨씬 어렵습니다. 이건 가치 판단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바로 이 지점에서 노동정책의 핵심적인 딜레마가 생겨요. 뭐냐면 공평성을 좀 높여보자 하고 만든 많은 정책들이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의 자발적인 거래를 막아버려서 효율성을 희생시키는 결과를 낳는다는 거죠. 바로 이 둘 사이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시작되는 겁니다. 우리 교과서에서도 바로 이어서 딱 짚어주고 있죠. 가장 대표적인 예시 바로 최저임금제입니다. 최저임금제는 분명히 공평성을 높이려는 좋은 의도의 정책이지만 교과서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자발적인 거래를 막는, 즉 block transactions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이 시소를 한번 보세요. 한쪽 끝에는 공평성이 앉아 있어요. 최저임금제는 저임금 노동자들이 공정한 임금을 받도록 보장하는 게 목표죠. 아주 중요한 목표예요. 하지만 시소 반대편에는 효율성이 앉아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회사는 딱 시간당 8달러까지 줄 수 있고 어떤 노동자는 나는 8달러만 받아도 일할래 라고 해요. 둘이 합의를 봤죠? 이건 분명 효율적인 거래예요. 그런데 만약 최저임금이 9달러라면 이 거래는 법적으로 금지됩니다. 막혀버리는 거죠. 결과적으로 어떤 노동자는 덕분에 임금이 오르지만 다른 누군가는 아예 일자리를 잃게 되는 그런 비효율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 슬라이드가 정말 핵심입니다, 여러분. 잘 보세요. 경제학은요, 정책이 가져올 효율성의 변화를 분석하는 도구를 우리에게 줘요. 최저임금을 이만큼 올리면 고용이 대략 몇 퍼센트 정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주는 거죠. 하지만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도 우리는 공평성을 위해서 이 정책을 해야 합니다 라는 최종 결정은 경제학이 내려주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결정해야 하는 가치 판단의 영역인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? 우리 시험을 위해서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딱 정리하고 가야죠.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.
짱박사. 첫째, 파레토 효율성이란 뭐다? 누구에게도 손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최소 한 명 이상에게 이득이 되는 자발적 거래다. 둘째, 에이스와 셀리 사례에서 봤듯이 협상에서는 딱 하나의 정답만 효율적인 게 아니라 넓은 범위의 결과가 모두 효율적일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, 공평성을 추구하는 정책은 종종 효율적인 거래의 일부를 막음으로써 효율성과 공평성의 상충관계를 만들어낸다는 것. 이 세 가지는 정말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노동경제학을 공부하면서 계속, 정말 계속 고민해야 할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들어보세요. 만약 어떤 정책이 100명의 소득을 올려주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는데 그 대신에 10명의 일자리를 잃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다고 해봐요. 과연 이 정책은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득일까요, 손해일까요? 그리고 그 최종적인 판단은 과연 누가 어떤 기준으로 내려야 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스스로의 생각을 정리해 나가는 것, 그게 바로 진짜 노동경제학 공부의 시작입니다.